안녕.
안녕.
혈액형이 뭐야?
오영.
나이는 뭐야?
열한 살.
귀염이랑 관계가 어떻게 돼?
커플.
본명이 뭐야?
신예슬.
나이, 아니, 가명은?
가명은, 가명은 깜찍한, 에, 귀여운 깜찍이.
가족관계.
엄마, 아빠, 나. 세 명.
생일.
생일은 오월 이일. 오이라고 불러.
안녕, 오이야.
근데 난 오이를 싫어해.
좋아하는 건 뭐야?
나, 너!
<laughs> 안녕. 안녕.
안녕.